이제 V죠 여러분들. 와, <laughs> 8000 fragment. 와, 레전드네 이거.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지진 풀각성 전부 다 끝났고, 일단은 데미지부터 쌀짝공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진은 떡창이랑 가튜먼을 들어야 돼요. 가튜먼. 이게 지진이 되게 침착해야 되거든 여러분들. 그냥 막 때리면 안돼. 일단은 Z 데미지 보자면은 따사이 이렇게 날래기. 그리고 X 데미지 보자면은 3300, C 데미지 보자면은 3500. 일단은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은데 V가 좋아요. 따 3400에다가 파도 데미지까지 포함을 한다면 2800. 그러면은 더 셈을 하자면 6200 정도 데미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게 보면은 V 쓰자마자 가튜먼 Z를 쓰고 막 이래저래 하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가튜먼 좀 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V 쓰고 가튜 Z 쓰고 그 다음에 지진 Z 쓰고 떡창으로 잡고 가튜 C 쓰면은 끝인가 얘들아? 위로 올라가서 V 쓰면 딜 레전드라고? 오호. 일단은 기본적인 국룰 콤보를 한번 해볼게 얘들아. 흔들 V 가튜 XZC 흔들 Z라고? 아 되게 간단하네 콤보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야, 근데 V를 못 맞추면은 좀 타격이 크네 콤보가. 일단은 V를 쓰고, 아, 핑, 아, 핑 차이, 티니핑, 아. <laughs> 다시. V를 쓰고, 와, 야, 근데 이렇게 해도 딜이 왜 이렇게 세냐 얘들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야, 근데 이게 가튜 C 쓰고 나서 지진 Z가 안 끌리는데? 이거 사람한테 쓰는 게 맞아. 야, 이 친구 한번 때려볼게. 이 친구. 이게 몬스터는 그 핑이라는 게 없거든요. 근데 사람은 핑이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찰지게 맞는다. 뭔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갑니다. V를 쓰고 딱! 그렇지! 원콤! 끝났다. 부금 온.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여러분들 위험해요. 비켜있어요. 다른 해적단 형님들 목숨이 위험해요 여러분들. 예. 자, 갑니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원콤. 기계 맥혔다 얘들아. <laughs> 역겹다. <laughs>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야말로 진짜 제대로.
그냥 죽는데? 뭐야 이거? 아니 뭐 같은 만에 죽는데요? 아, 상대가 무장색을 안 켰다고? 하이 참, 오케이 오케이. 무장색을 반딱반딱 켰어야죠. 에헤이. 야, 나 상대방하고 한번 싸워볼게. 그 다음에 공섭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얘들아. 흔들 사이보그랑 쓰면 경컨이 아예 불가능하다고? 일단은 해보죠 여러분들. 근데 이게 흔들 부위 맞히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맞을까? 나 약간 아직 감은 안 와 여러분들. 그냥 V를 소로 쓰고 그냥 써야 되나? 파도 맞아주고 나이스. 파도가 이게 생각보다 뒷심이 좋아가지고 잘 맞아요. 아, 소울기타를 쓰고 흔들 V를 쓰면 잘 맞나? 괜찮은데? 그럼 소울기타를 좀 이용을 좀 많이 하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떡창 잡고. 그렇지, 좋았다잉. 일단은 조금 감 잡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 대충? 괜찮은데 얘들아? 이런 거 괜찮지? 아, 근데 이게 Z가 안 끌린다. 조금 아쉽다. Z가 안 끌리는 거 빼고는 다 괜찮은데? 상대가 포탈이어가지고 조금 잡기가 귀찮습니다 여러분. 흔들 C를 활용하라고요? 흔들 C를 어떻게 활용해? 어떻게 활용하는 거지? 일각도 괜찮긴 하겠다. 조금 어렵네 이거 지진. 생각보다 좀 생각할 게 많아. 흔들 C 쓰면 무적 판정이라고? 오. 하고 밀고 잡고. 아유, 못 잡았다. 아, 벽 콤보. 아하, 정말. 아니 잘못 썼어 스킬을 방금. 중력검을 쓰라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솔직하게 떡창보다는 중검으로 쓰면은 레전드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지! 이런 느낌. 일단은 이게 타이밍이랑 각을 좀 잘 봐야 되네. 어떤 느낌인지 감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오, 상대가 봐줬네. 뭔 소리예요? 제 실력이죠 여러분들. 상대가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laughs> 뭔 소리예요. 일단은 공섭에서 좀 해보자. 난 개인적으로 이거 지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야, 한 명씩 한 명씩, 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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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한 명씩. 오, 이거 아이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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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일단 이 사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착하게 소울기타 피해주고 맞춰주고. 그렇지. 오호 오호. 아, 까비. 따 다이. 아, 소울기타. 상대 날먹. 상대 얘들아, 상대 날먹 날먹 날먹. 상대 슈퍼 그냥 <laughs> 님이 날먹임. <laughs> 아니 상대 내가 아직 지진을 처음 써봐가지고 지진 부위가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겠다 얘들아.
이게 맞는다고? 뭐야, 이거 어떻게 맞았어 이거? 오, 이걸 견문색 열. 이게 가튜 X를 쓰고 Z를 쓸라니까 좀 안 맞네. 형이 그냥 좀 저돌적으로 할게. 이건 뭐 진짜 실력을 뭐 공개할 수밖에 없구만. 아, 끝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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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와, 얘들아 너무 좋은데? 아, 나랑 좀 지진이랑 잘 맞는데 얘들아? 아, 진짜 괜찮은데? 그러니까 파도도 견제로도 좋고. 이게 내 인생 열매인데 얘들아? 잠깐만, 지진 얼마냐? 1500 로벅스? 찾았다. 내 인생 열매. 끝났다. 야, PVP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다른 서버로 이동. 아, 여러분들 진짜 지진 추천드려요. 진짜로. 진짜 괜찮아요. <laughs> 인생이 망해버릴 열매. <laughs> 뭔 소리예요. 봤잖아. 일단은 지금 두 번밖에 PVP 안 하긴 했지만 지금 두 번 PVP 하면서 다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지진 사냥에 별로라고요? 그러면은 사냥엔 쓰지 마십시오. 이거 지진? 나랑 일단 너무 잘 맞는다. 이거 1빠따로 오는 사람이랑 PVP 해야겠다잉? 저 사람이 1빠따 같은데? 오케이, 1빠따 형님! 님 저랑 PVP 한번 뜨시죠? 짭코드님 덤비세요. 너무 괜찮네. 일단 접근하는 척하면 소울기타. 그렇지? 끝났지? 콤보 봐라, 콤보 봐라, 콤보 봐라 얘들아. 끝났다. 매드무비 부그몬 상대보다 잘한다. 야, 근데 여기는 높아가지고 파도를 안 맞는다 얘들아. 높은 데는 좀 별로네. 지진한테 살짝 카운터가 될지도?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계산된 결과 상대에게 희망 주기. 한 번 안 죽어주고 희망 주는 중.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3, 2, 1 끝. 아직까지 지진을 이용해서 PVP를 한지 3판밖에 안 됐기 때문에 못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해버리면은 이거 뭐 프로 게이머죠. 살짝 못할 수 있는 부분이다. 뭘 프로 게이예요. 프로 게이 뭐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한 명 안 오나? 오케이, 우리 시청자분들 동희 실력에 드디어 겁 먹었다. PVP 외국인하고 떠야겠다. 헤이, 오케이. 이거는 뭐야, 방금 왜 안 맞았냐? 맞았네. 경컨? 다 예상되지? 용용이야? 수고하고. 용용 다 예상된다. 용용을 또 제가 진짜 많이 썼던 사람으로서 용용의 스킬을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잉?
뭐요? 뭐요? 일로와! 날라가! 그렇지. 뭐요? 싹! 와, 마무리. 봤죠, 여러분들? 봤죠? 뭐야? 통이네? 뭐야? 시청자였어? 아니, 상대방 뭐 시청자였네? 형 유튜브 보면서 더 연습해. 아직 멀었다. 한 번 더 떠줄까? 뭐 두 번 해줄 수 있지 뭐. 응. 오케이, 오케이. 자, 보고. 에헤, 용 쓰는 법 알려줄게, 형이. 자, 봐봐. 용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지. 아이, 에이, 아이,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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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 너무 너무 성급해, 성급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에헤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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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양. 너무 너무 성급해, 친구. 친구 좀 침착하게 써야 돼, 용가리는. 그렇지, 위로 도망가고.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laughs> 혼수 멈춰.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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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헤이, 너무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친구. 너무 급해. 침착하게. 아니, 스킬을 그냥 낭비 왕인데 거의. 친구 절약을 좀 해야 돼, 절약을. 아니, 이게 왜 안 맞냐, 얘들아. 뽀잉. 에헤이, 친구, 그 떡창을 그렇게 쓰면은 용용은 끝나는 거요. 뭔 말인지 알겠지, 친구? 이 뭔 말할, 뭔 말할? 올라가서 지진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앞으로 제 실력 좀 숨기고 살겠습니다. 이 사람은 뭐지? 너랑도 뜨자고? 오케이. 뚜에우 뚜아우 뚜아우 뚜아우. <laughs> 신났네. <laughs> 아, 지진 나랑 너무 잘 맞는다, 얘들아. 지진 맛있다, 진짜로. 여러분들 제 인생 열매, 아니 앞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열매 지진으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진 무제 사자고요? 샀어요, 샀어. 아, 너무 좋은데 얘들아, 진짜로.